아, 지난 화요일에 우리 한국 축구 경기가 있었는데 아마 이 축구 경기를 보신 분들 중에서 많이들 이렇게 화가 나셨을 것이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 한국에서도 이 축구 경기 때문에 난리도 이 보통 난리가 아닌 것을 우리가 듣게 되는데, 아, 현재 한국 축구 선수 팀들, 한국 축구 선수가, 축구 선수들이 아, 역사상 최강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아, 근데 상대가 훨씬 우리 한국 팀보다도 랭킹이 아주 밑에도 그냥 제일 밑에 있는 그런 팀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한국 축구팀이 슈팅 한번 제대로 하지 못하고 이 대 영으로 져가지고 우리 한국에서는 지금 감독을 해임하라라는 그런 비난이 아주 빗발치듯 쏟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아, 근데 여러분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 물론 감독의 전술이 참 중요하고 이 부족한 점도 있었겠지만 이 축구공이라는 것이 원래 이 둥글기 때문에 이 결과는 어느 누구도 장담을 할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 그래서 예상외로 이 강한 팀이 약체 팀에게 질 수 있는 경우가 허다하게 일어날 수 있는 것이 아, 축구 경기라는 겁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 인생에서도 이런 예상 외의 일들이 끊임없이 일어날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예, 특별히 우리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세상의 보편적인 것을 뛰어넘는 분으로서 우리 사람들이 생각하는 기대와 달리 예측 불허의 일들을 하실 때가 참 많이 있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는 마치 예측 불허의 운동 경기와 같은 그런 행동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런 내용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마지막 만찬을 제자들과 함께 드시고는 일어나셔서 갑자기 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 시작을 하신 것입니다. 아, 이런 여러분 예수님의 모습은 이 제자들에게는 상당히 아주 충격적이고 아주 놀라운 일이었다는 겁니다. 다들 깜짝 놀라가지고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어안이 벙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다가 이 수제자인 이 베드로가 이 정신을 차리고 입을 열어서 예수님께 얘기를 하는 겁니다. 스승님, 예수님, 절대로 그럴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제 발을 씻을 수, 씻을 수가 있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아주 못하게끔 아주 강력하게 예수님을 말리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제자들은 예수님이 자신들의 발을 씻기시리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우리 제자들은 지난 삼 년 동안에 예수님을 스승으로 모시면서 쫓아다니다가 예루살렘까지 올라온 그런 자들이지 않습니까? 근데 스승이신 예수님께서 이 자신들의 발을 씻기신다라는 것은 상상도 하지 못하는 그런 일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팔레스타인 지역은 덥고 사막 기후라 무척이나 땀이 많이 나는 그런 곳인데, 이 당시에는 길이 잘 포장이 되지 않아가지고 이 먼지가 많이 나는, 아, 그래, 먼지가 많이 나서 이 길을 걷다 보면은 흙에 먼지가, 아, 그러니까 흙먼지가 이 발에 묻는 경우도 많이 있었고, 또 덥다 보니까 땀이 배어서 이 발에서 무척이나 냄새가 많이 났다고 합니다. 아, 그런데 유대인들은 웬만한 집이면 항상 물 항아리를 이 집 앞에 두고 손님이 찾아오면 이 더러운 집 발을 씻어주는 아, 그런 풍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 근데 여러분, 이 발을 씻기는 일이 얼마나 정말 천한 일이냐 하면은 이 종들이 그런 일들을 감당을 했는데, 이 종들 중에서도 서열이 제일 낮은 이 종이 발을 씻는 것을 도맡아 있었다는 겁니다. 아, 그러니 여러분, 이 자신들이 존-, 존중하고 이 추앙하는 스승 되시는 예수님께서 이 갑자기 식사 도중에 일어나서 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고 계시니 얼마나 이 당황스러웠겠습니까? 이 도저히 예측 불허에 이해가 가지 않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물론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의 발을 이 즉흥적으로 그냥 갑자기 이 씻으신 것은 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삼 절에 보면 우리 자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실 것을 예수님께서는 잘 알고 계시면서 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 시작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즉흥적이 아니라 아주 의도적으로 어떤 귀한 교훈과 가르침을 우리에게 전해주시고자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 시작하셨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십오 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본을 보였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어떤 가르침과 교훈을 아, 말씀해 주시기 위해서 이 제자들의 발을 손수 닦아, 닦아 가시면서 이 본을 보여주셨겠습니까? 우리 마가복음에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는 섬김을 위해서 자신이 이 세상에 왔다라고 자신 인생의 이 좌우명 같은 이 사명을 우리에게 밝혀주신 그런 내용이 적혀 있는데 바로 이 말씀입니다. 인자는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이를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인간의 모습을 입고 이 세상에 찾아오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자신과 같이 섬김의 삶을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전혀 예측 못했던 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족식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섬김의 모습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를 원하고 계시는데, 이 섬김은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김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섬김은 어떤 섬김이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 섬김을 우리에게 이 보여주셨겠습니까?
이 첫째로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겸손함으로 이 섬김을 몸소 실천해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이 발을 씻긴다라는 것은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에게, 이 천한 사람이 귀한 사람에게, 이 약한 사람이 강한 사람에게 행하는 것이 이치이고 당연한 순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 높으신 분이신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의 발을 씻을 때 이 제자들이 너무도 깜짝 놀라워하면서 이 당황스러워했던 것 아니겠습니까? 이 당시 사회적인 분위기로는 도저히 있을 수가 없었던 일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도 이 사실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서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옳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겸손의 모습을 취하시면서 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다는 겁니다. 낮아지셨다는 겁니다. 이 겸손이라고 하면 이 상대방을 높이고 자신을 낮추는 이 태도라고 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 이 발을 씻긴다는 것은 절대로 자신을 낮추고 상대방을 높이는 이 겸손의 행위가 된다는 겁니다. 이 겸손하지 않고서는, 낮아지지 않고서는 이 상대방의 발을 씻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특별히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데 이런 겸손함을 우리에게 실천해 보여주셨습니까? 하나님과 동등된 위치에 계신 만물의 주가 되심에도 불구하고 한없이 낮아지면서 이 제자들의 발을, 우리들의 발을 씻어주셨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님의 삶을 보면 처음부터, 애초부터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까지 이 겸손으로 일관된 그런 삶을 사셨던 분이셨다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과 동등된 위치에 서 계시면서도 불구하고 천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노려오셨습니다. 내려오셨습니다. 그것도 마구간 구유에 우리 예수님께서 내려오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리고는 나사렛이라고 하는 이 달동네에서 성장을 하셨고 사역을 하실 때도 힘이 있는 자들을 찾아다니신 것이 아니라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버림받고 소외받은 자들을 돌보셨던 분이 우리 예수님이셨다는 겁니다. 아, 그러기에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에 여러 가지 우리가 갖춰야 되는 그런 덕목들이 있는데 그 중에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가 바로 겸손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사랑하고 구주로 모시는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겸손을 통해서 이 세상에 찾아오시고 또 겸손함을 가지고 이 세상을 섬겨주셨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 초대교회 이 교부였던 이 어거스틴에게 어느 젊은 제자가 찾아와서 우리 기독교인들이 갖춰야 되는 이 덕목을 한 가지 가르쳐 주십시오. 이렇게 말, 이게 질문을 하니까 이 어거스틴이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제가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겸손이고, 둘째도 겸손이고, 셋째도 겸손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겸손이 없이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주님의 겸손을 제일 많이 본받아야 하는 우리 교회 안에서도 높고 낮음을 따질 때가 있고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 그런 안타까운 경우를 볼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겁니다. 이 목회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목회자들을 가리켜서 종이라고 부르면서도 그것이 이제는 오히려 높임을 받는 칭호처럼 된 기분이 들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교회의 모든 직분은 예수님처럼 겸손히 낮아져서 잘 섬기게 하기 위해서 주신 것입니다. 이 직분이라는 것은 겸손해서 섬기라고 주신 것이라는 겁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겸손하지 못하면 진정한 섬김을 실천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섬김은 상대방을 나보다 높게 여기고 자신을 낮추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구주가 되시는 주님께서 겸손히 낮아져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는데 어떻게 우리가 계속해서 거만하고 뻣뻣한 그런 자세를 가지면서 섬긴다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크리스천은 우리 주님을 본받기 위해서 이 부름을 받은 자들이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은 무엇보다도 겸손함을 가지고 섬김을 몸소 실천해 보여주셨던 분이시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우리가 주님과 같이 섬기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겸손해야 됩니다. 어깨에 힘을 뺄 줄 알아야 됩니다. 세상에서 자신의 경험이나 위치를 내려놓아야 된다는 겁니다. 상하 관계에 대한 인식을 포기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진정으로 주님과 같이 섬기는 자들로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라는 겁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추악한 모습까지도 받아주시고 사랑하심으로 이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예, 오래전에 제가 수양에서 올라가가지고 이 세족식을 이렇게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아, 그때 봉사자들이 참석하신 그런 분들의 발을 닦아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아, 근데 제가 이제 목사라고 해가지고, 아, 제가 이제 발을 닦아주는 그런 상대가, 아, 목사님을 이렇게 저한테 배정해 주었는데, 아, 제가 이 목사님의 발을 이렇게 닦을 때, 아, 이분이, 아, 굉장히 안절부절하면서, 아, 굉장히 참 미안해 하시는 겁니다.
아, 그때는 제가 생각하기에 아, 이분이 자신의 발을 내가 닦아주니까 참 미안해서 그러시는구나 이렇게만 생각을 했었는데 이 세족식이 끝나고 나서 이분이 정말 굉장히 미안하다고 여러 번 저한테 거듭 말을 하면서 이야기를 하시는데 실은 자신에게 오랫동안에 아주 심한 무좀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것을 이 세족식 전에 저한테 이야기를 해주려고 했었는데 <laughs> 도저히 말문이 이렇게 띄어지지 못해가지고 어 제가 잘 말을 못했다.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발을 닦아줄 때 얼마나 자기가 참 미안하고 한편으로는 정말 안절부절을 하지 못했다. 이런 얘기를 전해주셨는데 여러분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어떻게 반응을 했겠습니까? 예, 물론 겉으로는 아주 쿨하게 제가 아이 뭐 그런 거 갖고 그렇게 말을 하십니까? 괜찮았습니다, 목사님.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제가 <laughs> 얘기를 했지만 사실은 제가 화장실에 가서 얼마나 제 손을 빡빡 씻었는지 모릅니다. 예, 그것도 한 번, 두 번이 아니라 여러 번 가가지고 아주 그냥 손을 얼마나 깨끗이 씻었는지 모릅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디 무좀만 가지고 있겠습니까? 그나마 무좀이면 그래도 낫지 얼마나 지저분하고 만지고 싶지도 않고 쳐다보고 싶지도 않은 부끄러운 모습들을 우리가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습니까? 질투, 시기, 거짓, 음란, 분쟁, 분냄, 방탕함, 원수 맺는 것, 당짓는 것 등등등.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그런 허물과 지저분한 것들을 우리가 다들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께서는 이런 지저분한 것들이 우리에게 있음을 아시면서도 불구하고 이를 마다하지 아니하시고 찾아오셔서 우리의 발을 닦아주시면서 섬겨주셨다는 겁니다. 왜 그러셨겠습니까? 우리가 이쁘고 착했습니까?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예수님의 섬김을 받을 만한 좋은 점들을 하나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오히려 하나님과 원수된 이 죄인들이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사랑받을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 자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선택하시고 또 사랑해 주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기꺼이 이 모습 이대로 다 받아주시고 용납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팔 절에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을 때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을 만한 것들을 가지고 있을 때가 아니라 죄인 되었을 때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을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을 때입니다. 원수된 상태에 있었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시면서 우리를 향한 자신의 사랑을 확증시켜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섬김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섬겨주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안에는 불의와 거짓과 지저분한 것들이 가득 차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너무도 잘 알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섬겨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의 발을 씻길 때 그 중에는 자신을 배신하고 죽음으로 몰아넣은 가롯 유다까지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가롯 유다의 발을 씻기실 때 어떤 심정이 드셨겠습니까? 얼마나 가슴이 메어지셨겠습니까? 근데 이 가롯 유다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바로 우리들이라는 겁니다. 주님의 뜻대로 살겠다고 그냥 무던히도 기도를 하면서도 불구하고 얼마 못 가서는 주님을 부인하고 우리 멋대로 살면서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자가 바로 우리들이라는 겁니다. 가롯 유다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우리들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런 가롯 유다마저도 우리 주님께서는 마다하지 아니하고 그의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는 자신이 좋아하고 가까이 하고 싶은 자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그런 세상입니다. 근데 이것은 세상에서도 누구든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제 가는 어떤 분은 이 아들이 저, 저, 이렇게 여자친구가 생겼다는 겁니다. 근데 갑자기 이 아들이 부모에게 그렇게 잘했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쓰레기 좀 내놓으라고 하면은 화만 내고 손 하나 까딱하지 않았던 아들이었는데 이제는 말을 하지 않아도 그냥 쓰레기를 그냥 잘 내놓고 안 하던 청소며 뭐 설거지까지 도와주면서 아 그렇게 부모님한테 잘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왜 그랬겠습니까? 부모한테 잘 보여야지 자동차를 빌려가지고 여자친구와 데이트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부모님한테 그렇게 잘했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이 세상이 돌아가는 이치입니다. 세상의 원리입니다. 세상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 택하신 섬김의 대상은 그렇지가 않는 것입니다. 자신의 이익이 있기 때문에 섬겼던 것이 섬긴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신에게 자신이 사랑하고 싶은 사람이 있기 때문에 섬겼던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세상 어느 누구도 하고 싶지 않은 그런 대상들, 사람에게 인기나 관심이 못 받은 자들, 심지어는 자신에게 아픔을 가져다 준 이 가롯 유다와 같은 자들을 향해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섬기시고 이 사랑해 주셨다는 겁니다. 아, 그러기에 여러분, 예수님께서 섬기신 그 사랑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무한하고 끝이 없는 사랑이 되는 겁니다. 변함없는 사랑이 되는 겁니다. 모든 것을 다 쏟아 부어 놓는 그런 사랑이 바로 예수님의 사랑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시간상 다 읽진 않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 바로 직전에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 일 절에 보니까 유월절에 예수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끝까지 사랑하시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끝까지라는 것은 한없는 사랑입니다. 영원한 사랑이 겁니다. 제한 없는 사랑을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사랑받을 만한 가치가 없는데도 모든 것을 다 쏟아부으면서 끝까지 사랑하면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섬겨주신 분이시라는 겁니다. 이 칼 바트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신학자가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 God's love does not find its object, but create it. 하나님의 사랑은 대상을 찾는 것이 아니라 대상을 창조하는 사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자도 마다하지 않고 모든 자들을 대상으로 삼아서 무한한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그 대상에 우리와 같이 못나고 부족하고 불순종하는 자들까지도 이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에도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들의 발을 씻어주시며 무한한 사랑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믿음을 가지고 자신의 누추하고 더러운 발을 주님 앞에 내어놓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우리 주님께서는 섬김을 직접적으로 실천하시면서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셨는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늘 성경 말씀을 자세히 보면 제자들의 발을 씻길 때 그 모습은 당시에 종들이 손님들이 왔을 때 발을 씻기는 모습과 아주 똑같다는 겁니다. 겉옷을 벗으시고 수건을 허리에 두르시고는 대야에 물을 담아가지고 직접 제자들의 발을 손수 씻겨주셨습니다.
그냥 흉내만 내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냥 말로만 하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종과 같이 똑같은 모습으로 직접 제자들의 발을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우리 예수님께서 이 닦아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실천하시면서 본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모습입니까? 사실 우리가 인생에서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인생 문제들을 우리가 부딪힐 때가 참 많이 있는데, 여러분, 그런 문제들을 우리가 사실 잘 파악하고 있습니다. 또 이런 문제들이 우리에게 있을 때 어떻게 우리가 해결해야 되는지도 아마 나름대로 다들 잘 알고 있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인생에서 만나는 문제들이 있을 때 그것을 해결하지 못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해결책을 몰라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 방법이 어려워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 가령 예를 들면 부부 문제 같은 경우에도 서로가 무엇을 원하는지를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우리가 너무도 잘들 알고 있지만 무엇이 문제겠습니까? 실천하지 않는 것이 문제라는 겁니다. 이 종종 남편 참 보기가 싫, 보기가 싫습니다. 우리 아내 보는 것 참 힘듭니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여러분, 처방은 간단하지 않습니까? 문제 해결 방법은 너무도 간단하지 않습니까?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주님처럼 섬기면 되는 것입니다. 섬김을 실천하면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처럼 그 사람의 부족과 허물을 용서해주고 씻어주면 모든 것이 다 괜찮아진다는 겁니다. 먼저 다가가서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라는 것을 전해주는 실천을 하고 집에 일찍 들어가서 가사일을 도와주고 먼저 상대를 배려하고 양보하는 실천을 한다고 하면은 이 관계가 개선되게끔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목사님. 참 힘이 듭니다. 여러분, 그런 분이 계신다고 하면은 이 사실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와 같은 자들을 섬기기 위해서 낮은 모습으로 세상에 찾아오셔서 최고의 섬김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는데, 그것은 십자가에서 본인이 직접 매달리시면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베풀어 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섬김을 받은 우리가 왜 말 한마디 건네지 못하겠습니까? 왜 손 한번 잡아주지 못하겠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는 생각으로만 섬겨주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말로만 섬겨주신 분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직접적으로 십자가의 고난과 고통을 감수하시면서까지 섬김의 모범을 실천해 주셨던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셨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며 이들을 끝까지 사랑해 주셨는데, 여러분, 그 행위는 다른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지신 십자가를 가리키고 있다는 겁니다. 앞으로 예수님께서 짊어질 십자가의 의미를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시면서 몸소 실천하시면서 그 의미를 가르쳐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잡히시기 바로 직전에 이 세족식을 통해서 이들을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것을 실천해 보여주신 것입니다. 정말 제자들 한 사람 한 사람의 발을 씻기시면서 내가 인류를 위해서 내 모든 것을 다해서 십자가를 지지만 너희 한 사람 한 사람을 내가 사랑하고 내가 너희와 함께 한단다. 너희를 섬기려 한단다라는 것을 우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가장 수치스럽고 지저분한 부분까지도 아낌없이 십자가를 지시면서 씻어주셨는데, 여러분, 왜 우리가 사랑한다고 하는 아내, 사랑한다고 하는 남편, 또 부모의 발, 또 자녀의 발, 또 이웃의 발을 씻겨주지 못하겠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몸소 짊어지시면서 우리를 향해 자신의 섬김을 직접적으로 실천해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그 혜택을 받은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이라는 겁니다. 이런 섬김의 실천을 통해서 우리는 또한 주님을 닮아가면서 주위에 있는 많은 자들에게 주의 용서와 사랑과 은총을 전해주는 자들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실천하십시다. 뭘 실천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 특별히 내게 가까이 있는 사람들, 아내, 남편, 자녀, 또 이웃들, 또 손주들, 우리가 섬기면서 겸손히 낮아져서 그들의 허물을 품고 사랑하면서 직접적으로 실천하는 섬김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을 또한 우리가 이 세상에 드러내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